대리의 신. 안녕하세요, 대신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공덕으로 나왔습니다. 공덕. 저기 계양역까지 집에서 버스 타고 나와서 요거 떡 사가지고 지하철에서 먹으면서 왔어요. 원래 천오백 원 하는 건데 항상 마감 시간에는 천 원에 팔거든요. 가성비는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저 계양역에서 공항투도 타려고 했었는데 집 근처에서 청라가는 콜 추천가로 이만 칠천 원 올라왔더라고요. 근데 이미 지하철 타러 들어왔기 때문에 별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. 서울로 가야지, 서울에서 놀다가 마지막에 들어가야지. 처음부터 웬만하면 인천 들어가면 별로거든요. 그래서 여기 떨어 공덕 도착하자마자 바로 추천가로 콜 줬는데 이게 추천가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여기서 평동 엊그저께인가? 그때도 평동 한번 간 것 같아요. 종각역이랑 광화문이랑 얼마 멀지 않으니까 버스 환승도 남아있거든요. 바로 이동해 볼게요. 손님이랑 거의 다 앞에 왔어요. 이따가 평동 가서 다시 영상 켤게요. 대신입니다. 평동 도착했고요. 아, 아, 운행 시간은 한 팔 분, 구 분밖에 안 걸렸는데 차 찾으러 주차장 지하 사 층까지 내려가고 차, 차 주차 해주러 지하 삼 층까지 다시 또 내려가고 그것 때문에 한, 한 십 분은 더 걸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전형적인 좌회전해라 우회전해라 이 차선 껴라 되게 말이 많았던 손님이었었는데, 아, 이래서 저는 별로 이렇게 삥을 타고 싶지가 않아요. 아, 삥, 삥 타는, 삥만 타려고 하면, 아, 이런 사람들이어서 피곤합니다. 아무튼 저는 이쪽에서 이제 두 번째 콜을 잡아봐야 되는데, 저번에도 이쪽에서 여기로 나가서 아마 버스를 탔었었는데 오늘은 이쪽 나가서 버스를 한번 타볼게요. 뭐였지? 이거, 이거였겠죠? 이거 말고 딱히 올라올 만한 게 없는 것 같고.
아무튼 오늘도 버스를 빨리 타서 저번에 갔던 데로 한번 나가볼게요. 여기 아파트는 아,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막 들어와도 여기가 거기 같고. 아무튼 이따가 버스 타서 광화문 종각까지 한번 나간 다음에 영상 이어갈게요. 이따 보시죠. 대신입니다. 아니, 버스를 타려고 또 나가려고 하는데 또 청계동 가는 콜을 추천가로 또 단독배전 또 안 켰는데 줘가지고 일단 잡았거든요. 거리는 한 차 안 밀려서 한 사십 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가 동탄역 근처여가지고 아직 시간이 너무 늦지 않아가지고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게 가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서울에서 서울 가는 거 뭐 한 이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일단 한번 장타 한번 타고 시작할게요. 원래 장타로 한 세 개 타고 끝내는 스타일인데 아무튼 장타로 한번 나가볼게요. 일단 동탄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. 이따 보시죠. 대신입니다. 여기 동탄 청계동 도착했고요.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. 사십오 분. 여기서 바로 여기 바로 버스가 바로 앞에 있거든요. 요거 타고 바로 북광장으로 바로, 바로 나갈게요. <laughs> 버스가 곧 와가지고 요거 타면 한 십 분이면 나갈 수 있거든요. 아무튼 이따가 북광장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이따 보시죠. 대신입니다. 여기 라마다 도착했고요. 어, 근처 빅만 올라오고 아직까지 조용해요. 방금 막 들어왔는데요. 그래도 이쪽이 남광장인데 선택을 잘 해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북광장이 더 차들이 더 많으니까 북광장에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. 밥을 먹을까도 생각, 생각 중인데 아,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여기서 빠져나가는 콜 잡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대신입니다. 어, 지금 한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했는데 어, 요거 나왔었고요.
그리고 처음 딱 영상 끄고 이제 딱 콜 대기하고 있을 때 바로 이제 남양주 다산동 다산 펜테리움 좀 안쪽이긴 한데 그거 예상가로 한 사만 삼천 원 나왔었거든요. 사십삼 분 운행. 근데 바로 와서 준 거래가지고 한번 걸렀, 걸렀어요. 걸렀는데 지금까지 콜이 없네요. 다 화성 가는 콜밖에 없고 동탄 들어가는 콜밖에 없고 수원 가는 콜도 없고, 지금 이거를 지금 아까 남양주 거를 그냥 잡고 갔었어야 됐나 했는데 도착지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일단 걸러봤는데 뭐 줄지 모르겠어요. 지금 푸단도 지금 십, 십 분 남았는데 구 분 남았네요. 기사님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. 아까 제가 처음 와서 요거에 반밖에 없었는데 아까 남양 줬을 때 빨리 치고 나갔었어야 되는데, 아, 아무튼 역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, 그래도 택트는 탈 수 없다. 콜은 꼭 잡고 갈 거다. 올라가는 콜. 대신입니다. 결국에는 콜이 안 떴고요. 그래서 이거 제가 항상 동탄 오면 항상 먹는 콩나물 해장국 맛집이거든요. 체인점이긴 한데 그래도 다 체인점이 맛이 다 똑같지 않, 똑같진 않잖아요. 그래서 요거 남부식, 좀 뜨거운 거 말고 뜨거운 거 말고 남부식 콩나물국 해장국으로 이게 칠천 원이에요. 칠천 원인데 가성비도 되게 좋고 밥도 더 먹을 수 있고 반찬이 아무튼 이게 되게 맛있어요. 딱 네 가지 나오는데 단무지도 그냥 단무지가 아니라 약간 좀 양념을 한 수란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뜨거운 국물 조금 넣어가지고 어, 좀, 있, 좀 있다가 약간 반숙됐을 때 먹으면 맛있어요. 그리고 또 김 싸 먹어도 되게 맛있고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먹고 나왔습니다. 먹고 나왔고 지금 이쪽에서 콜을 기다리는데 더 이상 답은 없을 것 같아요. 아까, 아까보다 기사님은 한 세 배 정도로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은근히 사람들도 많고 차들도 많고 하는데 역시 카카오로는 <laughs> 한계가 있나 봐요. 아무튼 좀만 더 기다려보고 진짜 도저히 없다 싶으면 택트를 해가지고 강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. 대신입니다. 그래서 택트를 해가지고 사천 원씩 해가지고 그 교보 타고 나왔습니다. 거기서 뭐 한 이십오 분이면 올 수 있으니까. 아, 아무튼 아까 그거를 다산, 다산동 사만 삼천 원짜리 안 간 게 오늘의 패, 패착인 것 같아요. 패, 패착. 더 이상 뭐 갈 게 없었어요.
셔틀 타고 오는 길에 막 요거 나왔었거든요. 아, 역시 영덕동이에요. 중간에 어떻게 내려가지고 고속도로를 나갈 수도 없고 참 그냥 그림의 떡이더라고요. 이쪽에서 이제 인천 쪽이나 서쪽 가는 거 한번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배신입니다. 여기 한 칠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바닥, 바닥에서 바로 주웠어요. 추천가였고 십 분 운행할 것 같아요. 여기 저기 한남역, 한남 오거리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이거든요. 요거 일단 후딱 이동해가지고 콜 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못, 못 타가지고 어느 정도 매출은 좀 맞춰야 될 것 같아가지고 후딱 이동하겠습니다. 이제 한남, 한남 오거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, 아, 이거 좀 지피에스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지피에스가 맛이 갔어요. 지피에스가 왜 이러지요? 이쪽이 이쪽, 이쪽 떨어졌는데, 그리고 한남 오거리 쪽으로 갈지 아니면 뭔가 타고 더 건너갈지. 아무튼 어디 이동해가지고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. 이쪽엔 답이 없네요. 이따 이동해가지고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. 배신입니다. 여기 학동사거리 도착했어요. 학동사거리 어떻게 왔냐면 이쪽에서 이 커브 트는 구간이 있거든요. 이쪽에 대기하고 있다가 택시 딱 이쪽으로 지, 지나가는 택시들은 다 이제 강남 넘어가는 택시들이거든요. 여기 기사님한테 거의 한 이천 원? 정말 좋으신 분들 천 원 해가지고 여기 좀 학동사거리까지만 좀 어떻게 좀 안, 안 되겠냐고 부탁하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와주시거든요. 그럼 여기까지는 거의 뭐 백 퍼센트 올 수 있고요. 여기까지는 말 잘하면 올 수 있어요. 아무튼 구독자분들도 저쪽 떨어졌을 때 이런 방법 한번 사용해 보세요. 한번 성수대교나 저기 동호대교 그쪽에 이렇게 오면 좋아요. 한남대교는 굳이 엠버스가 있으니까 그렇게 올 필요는 없고, 아무튼 이쪽 와가지고 지금 프로 단독 배정권 켜가지고 한번 콜 한번 받아볼게요. 지금 동쪽에만 좀 비가 오고 서쪽에는 지금 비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일단 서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고, 이제 마지막 콜로 해가지고 집 쪽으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콜 잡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. 대신입니다. 일단 이거 횡-, 횡단보도 지금 건너야 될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여기 학동사거리에서 한 십 분 정도? 십 분, 십오 분 대기했는데 바닥에 이게 콜이 추천가 떨어져가지고 요거 가겠습니다. 공덕역 부근이어서 요거 빨리 이동해서 그쪽에서 인천 들어가는 콜 한번 잡아볼게요. 역시 서울에 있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 그렇다고 뭐 동탄이 나쁜 거는 아니지만 역시 서울 밖은 위험합니다. 아무튼 이따가 다시 효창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. 효창동 도착했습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. 역시 새벽 시간에 차가 없어서 좋아요. 요쪽, 요쪽인데 일단 공덕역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. 여기, 여기는 뭐 답이 없으니까. 지금 비가 조금씩 계속 내리고 있어가지고 일단 공덕역 쪽 가가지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대신입니다. 네, 공덕까지 걸어왔는데 여기서 요런 콜을 줬는데 차마 못 갈 것 같아요. 일하는 시간이었으면 당장 갔을 텐데 요건 어쩔 수 없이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취소하고 인천 넘어가는 콜 한번 잡아볼게요. 이따가 다시 영상 이어가, 이어갈게요. 대신입니다. 방금 영상 끄고 콜 취소하고 다시 콜 보려고 하는 순간 역시 대리의 신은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. 할렐루야입니다. 아, 어디로 가는 건지 보시죠. 어우, 지금 어떻게 하면 집 가는 방향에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택시도 답이 없고 M버스도 이 라인 없거든요. 이 위에 라인만 있지, 이렇게 위에 라인만. 그래서 아무튼 십오 분 정도 운행한다고 하니까 요거 갈게요. 여기 가면 M버스도 있고 집 가려면 만원 택시 쇼부도 가능하고 다행입니다. 아무튼 이따가 발산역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오. 마곡동 도착했습니다. 발산역. 발산역 바로 앞에 있는 오피스텔이더라고요. 그래서 여자 손님이었었는데 아, 발산역 도착지 찍었는데 좀 오피스텔까지는 어떻게 좀 안 될까요 해가지고 아, 예, 제가 특별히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하니까 우산까지 주셨네요. 우산까지 주시고 이 비는 안 와요 이제. 이, 이쪽은 비가 안 오거든요. 이제 비가 조금만 있으면 이제 인천서부터 이제 엄청나게 쏟아질 거예요. 저는 이제 빨리 대피를 해야 되는데 기사님들도 꽤 있고 한데 뭐 콜은 당연히 없고요. 이쪽에서 이제 M버스가 요렇게 가가지고 여기까지 가긴 하는데 여기까지 굳이 그걸 갈 필요는 없고 이쪽으로 집 쪽으로 가려면 제가 보기에는 택, 택시 만원 쇼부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만원 쇼부 해가지고 많이 갔었거든요. 택시비 이제 할증 풀려서 매달 찍으면 한 만, 한 육, 칠천 원 나오긴 해요. 만 칠, 팔천 원, 육, 칠천 원? 아무튼 인천 택시 불러가지고 혹시 그렇게 갈지 아니면 콜을 타고 갈지 마지막 엔딩 장면 지켜봐 주시죠. 오늘 그래도 나름, 나름 엄청난 패전은 아니고 그래도 밥값은 했네요. 대신입니다. 저 이제 택시 만원 쇼부 성공해가지고 요거 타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한 시간 반 동안 여기 첫차 기다릴 필요 없고 아무튼 이제 택시 타야 되니까 영상 여기까지 하, 하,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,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탔고요. 십이만 이천 원 했고 구만 칠천육백 원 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고 내일 보시죠.
위반 사항을 중적발령했다. 복지부는 해당 어린이집의 설명을 들어본 뒤 시설 폐쇄 등 행정.
안녕하세요.